자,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자, 찾길부터 확보하고요. 자, 마 올라가고. 자, 면포. 이거는 제가 뭐 찾기를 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붙이겠다는 소리예요. 자, 이 자리 글쎄요. 뭐지? 아, 얘를 먼저 올린다. 자, 그러면 일단 차가 먼저 붙겠습니다. 이러면 얘 못 움직이고 얘 올릴 수 없고 차가 들어올 게 아닌데 지금 상이 나가면 마가 나오겠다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마가 나오면요, 상대 병 하나랑 마 두 개면 12점, 저는 상, 포, 졸 12점 똑같죠. 마가 나온다, 상으로 때린다, 졸로 잡는다, 포가 때린다, 상으로 잡는다, 차가 잡는다, 상으로 요거 때려서 장군 친다, 면포한다, 상 뒤로 빠진다. 그래서 12대 12 교환할 수 있고요. 그렇게 대한 상태에서 상대분 요거 상이 좀 걸리고요. 그래서 마가 나오면은 때려버릴게요. 저 상대분이 눈치를 챘나요? 눈치를 채셨나? 자, 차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직도 상대분이 뭐 올리거나 할 수는 없으니까. 자, 때려줍니다. 차로 못 잡고 마로 못 잡고 병으로 잡겠죠. 장군 한번 치고, 지금 차가 일렬로 빠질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마가 한번 나가면 땡기나. 포가 가볼까요? 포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포가 이렇게 가서 차를 걸 수도 있다. 그럼 요렇게 땡길 가능성이 있는데, 오, 안 땡기셨어요. 자, 마가 나오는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양득해버리면 다음 수 마가 나와서 마로 차 걸고 포 걸고, 어허, 쉽지가 않네요. 그러면 일단은 누를게요. 밀 거고요. 밀면은 일단 뒤로 빠집시다. 상이 나오네. 와, 차 줍니다.
뭐 주고 싶어서 주는 게 아니고 <laughs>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. 방법이 없으니까. 자, 누르고. 야, 이거 먼저 잡으면요? 차가 여기? 아, 당했네. 잡기 전에 빠질걸. 야, 이거 타격 크다. 아프네. 아파요. 이 전에 왜 오셨지? 이러면 대차하자고 했을 때 제가 대차를 피하면은 장군의 포로 막았을 때 장군의 외통당해요. 그래서 이거는 대차를 해야 됩니다. 대차를 피하면 제 외통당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대차를 피할 수가 없어요. 장기 어렵네. 점수 차이가 너무 크지 않아요? <laughs> 점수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은데. 상대 rating이요. Rating은 굉장히 낮아요. 이런 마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겠는데. 근데 역전은 못할 것 같아요. 역전하기는 형태가 너무 안 좋아. 야, 근데 이게 지금 마가 이렇게도 올 수 있네. 이게 마가 와서 포 쫓으면 상 두 개로 뒤에를 양득하겠다는 거니까.
지금 갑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때리고 사로 잡았을 때 포가 상 잡는다. 5점 따라 붙어도 점수가 제가 진단 말이죠. 어차피 상대는 지금 뭐 부동의 그림이니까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요, 저는. 자, 일단은 잡을까요? 이제는 잡읍시다. 이것도 잡읍시다. 일단은 상대의 상은 이제 못 나와요. 자, 궁 들어가도 제 포 쫓아갑니다. 자, 이러면 찌르면 경기 끝나는데요. 자, 이러면 포가 죽으니까 차도 죽고, 지금은 차가 죽었네요. 그죠? 차가 피할 데가 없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빠르게 차가 나왔습니다. 자, 중앙상 나가서 걸어주고 면상장기네요. 자, 그럼 저도 뭐 그냥 여기? 여기 안 오네. 여기 올만도 한데. 자, 그냥 때립시다. 그냥 때리고 여기 말을 노리려고. 자, 이러면 제 차가 갇혔어요. 제 차가 갇혔습니다. 자, 요런 자리 둘 게 없네. 양귀마로 갈게요.
여기도 이렇게 붙이겠는데? <laughs> 강철 수비. 차가 내려와서 포 누르려고 하겠네요. 자, 올려주고. 헉? 얘 또 왜 무섭게 여기 들어왔어? 왜 왔지? 상으로 때리면 아프죠? 이러면 여기를 때릴 수도 있겠다. 이 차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고요. 그쵸? 뒤를 묶어주기 위해서. 계속 밀고 들어올 수도 있고. 자, 상 떠서 상하고 사. 그러면 면상 때리고, 포가 잡았을 때 얘를 이렇게 당겨서 제 차 못 가게 막을 수도 있어요. 포 못 도망가게. 그쵸? 근데 문제는 상대도 살을 못 닫아요. 이러면 제 차가 뭐 들어갈 데는 없고, 여기를 어떻게 깨야 되는데 어떻게 깨지? 자, 여기서 싸움 붙일게요. 잡으면 포가 잡을 수 있다. 잠깐만요. 잡으면 일렬로 세울 수가 있네? 그럼 마로 잡아야겠다. 자, 이제 찾기를 맡겼으니까 제가 밀 수도 있습니다. 이러면 상대포도 죽어요. 자, 여기 와서 원앙 차서 포 잡겠다. 그죠? 잠깐만. 지금 여기 붙을까? 아니다. 그러면 포 살립시다. 포한테 마 걸렸고요. 근데 포가 맞잡는 거는 뭐 상장수가 있으니까 포가 맞잡는 건 좀 별로고, 다시 차가 이렇게 빠져서 포 달라고 할 수도 있고. 차를 닫았네요. 차가 포 달라고 해볼까? 자, 차가 포 달라고 해볼게요. 차가 지키겠죠? 포를 줄 순 없잖아요. 자, 이때 여기를 올려요. 자, 이게 무슨 수입니까? 아까 그랬죠? 포가 마 잡으면 상장 친다고. 상길을 막는 거예요. 이러면 포가 이거 잡고 상이 뭐 빠졌을 때 차가 또 포를 먹고 대차로 풀리겠다. 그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마도 먹고 포도 먹고 싹싹 하겠다 그 소리예요. 지금 상대도 눈치챘죠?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안 잡고 말을 살리신 겁니다. 자, 이거 잡아주고 마가 여기 침투하겠죠? 아, 그걸 잡아요? 자, 이러면 장군 한번 쳐갖고 사 내리게끔 형태 나쁘게 만들어주고 찌릅니다.
어우. 자, 지금은 포장수가 있어요. 포장수. 그래서 마가 빠지면서 포다리 끊으면서 포 걸어줘요. 그럼 포가 여기 갈 겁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 가야지 뭐, 살리려면. 조금 마 하나 잡아주고. 마가 잡겠죠? 자, 여기가 중요한 건데 아니네. 죄송합니다. 아, 오늘 수읽기 안 되네. 마가 여기 가려고 했는데. <laughs> 그러면 절로 잡았을 때 똑같잖아. 아, 오늘 수읽기 참. 그러네요. 차가 사 때리면 외통이네요. 아, 그러니까 지금은 마가 빠지면 안 됐죠. 외통이니까. 이거 외통수도 못 보고 있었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